지난 일월 일일 꾸란에 손을 얹고 취임한 뉴욕시장 조란 맘다니가 에릭 애덤스 전 시장 시절 유지되어 온 이른바 친이스라엘 성격의 법을 최근 폐지했습니다. 이를 두고 미국 시민들 사이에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원래 친이스라엘법이란 것이 존재했단 말인가? 이건 너무 불공평한 법이 아니냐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미국에서는 왜 이런 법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이스라엘을 비판하는 말이 어디까지 가능한지를 정해놓은 기준입니다. 이스라엘 정부를 비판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그 비판이 유대인 전체를 공격하거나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자체를 부정하는 단계로 넘어갈 경우에는 혐오 표현으로 볼 수 있다는 기준입니다. 둘째는 지역 내에서 특정 민족을 향한 차별을 막기 위한 법입니다. 이 법은 이스라엘과 거래했다는 이유만으로 개인이나 단체가 공공계약이나 지원 대상에서 배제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특정 국가를 보호하기 위한 법이라기보다 거래 관계를 이유로 불이익이 생기는 것을 막는 차별 방지 규정에 가깝습니다. 셋째는 세금이 어디에 쓰이는지를 따지는 기준입니다. 뉴욕을 포함한 여러 도시는 유대인 혐오나 폭력을 조장하는 단체에 시민의 세금이나 보조금이 흘러가지 않도록 하는 행정 기준을 운영해 왔습니다. 중요한 점은 뉴욕만 이런 기준을 갖고 있었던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현재도 플로리다, 텍사스, 캘리포니아를 포함한 미국의 많은 주들은 이런 기준과 법을 지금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행정명령을 폐지한 게 왜 문제가 될까요? 최근 사례를 보면 미국에서는 이천십팔 년 피츠버그의 유대교 회당에서 반유대주의에 사로잡힌 총격범이 난입해 열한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듬해인 이천십구 년 캘리포니아 파웨이 회당에서도 예배 중 총격으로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오월에는 워싱턴에서 이스라엘 대사관 직원 두 명이 프리 팔레스타인을 외치던 범인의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 결국 조란 맘다니 시장 취임 이후 뉴욕은 반유대주의를 막아주던 제도적 안전장치가 없어졌습니다. 이로 인해 해외에서 가장 많은 유대인이 살고 있는 도시 뉴욕에서 유대인 사회는 앞으로 더 큰 불안과 위협 속에 놓이게 됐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